잘 되시리. 산샘 박재천. 그러나 저러나 당신이 하는 일 잘 되시리. 그토록 간절히 기도하니 기어코 잘 되시리. 골리앗 이긴 다윗처럼 잘 되시리. 믿는 자여, 일생 다가도록 승리의 주 인도하시니 잘 되시리. 영생의 길 달려가니 그 언제나 잘 되시리. 어제 형통하였으니 오늘 잘 되시리. 비전교회 잘 되시리.
아멘.
축하하는 여러분 다 잘 되시리.
네.
감사합니다.